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2025년 지방직 899 공무원 시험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필기 합격자 발표와 함께 필기 합격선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필기 합격선에 대한 오해가 많은 것 같아요. 자, 필기 합격선이란 게 일단 뭐예요? 합격선이죠. 합격선. 이 선을 넘으면 합격, 이 선 밑으로는 탈락. 자, 그래서 점수로 보통 표기가 되죠. 합격선이라는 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커트라인이라 그러는 커트라인. 커트라인이 뭐예요? 거기서 잘렸다는 뜻이잖아요. 커트라인이. 커트라인이라고도 하고 합격선, 보통 이제 공식 용어는 합격선이라고 합니다. 자, 요 합격선은 필기시험 합격선이에요. 최종 합격선이란 건 없어요. 네, 그게 있다고 막 찾아다니시는데 없어요. 네, 왜냐? 공무원 시험은 필기와 면접을, 네, 필기 플러스 면접으로 선발합니다. 두 개 합산해서 선발하는데 필기는 점수화돼 있는데 면접은 점수화돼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점수를 합산할 수가 없습니다. 면접을 잠깐 말씀드리면 면접은 우수, 보통, 미흡 세 개밖에 없어요. 점수로 돼 있지 않습니다. 특히 지방직, 국가직, 지방직, 9급, 7급 뭐 이렇게 돼 있는 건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 이제 다른 시험, 경찰이라든지 군무원은 점수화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점수화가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공무원 시험은 점수화 돼 있지 않기 때문에 합격선이란 거는 최종 합격선은 없어요. 필기 시험 합격선이다. 자, 그 왜 최종이 없냐? 우리가 필기 시험은 합격했어요. 그런데 아까 면접에서 우수, 보통, 미흡이 있다 그랬죠? 미흡을 받으면 탈락합니다. 그럼 내가 100점 만점을 받아도 미흡 받으면 탈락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의 합격선은 몇 점이 되는 거예요? 모르는 거죠. 만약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93점이 합격선이라고 돼 있죠. 이분이 만약에 미흡을 받아 떨어지면 합격선은 그 앞 사람으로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안 맞아요. 그 다음에 또 안 맞는 이유가 뭐냐면, 자, 여기 선발 예정 인원이 4명이라고 돼 있죠. 그런데 실제 필기 인원은 5명입니다. 밑에 보시면 5명이고 9명이고, 예, 같은 것도 있지만 대부분 더 많아요. 행정 보자, 행정. 자, 행정 보면 81명인데 124명이에요. 자, 그럼 이 합격선이란 거는 뭐예요 도대체? 88점. 그러니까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 88점으로 그냥 잘랐다. 그래서 124명이 나왔다. 그게 아니에요. 거꾸로야. 124명을 뽑았더니 88점인 거예요. 124등의 점수가 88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 최종 합격자의 필기 합격선은 몇 점이에요? 81등의 점수가 돼야 되겠죠. 어쨌든 간에 합격한 사람 중에 81번째의 점수가 돼야 되는데, 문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미흡 받아서 떨어지거나 82등인데, 내가 82등인데 우수를 받으면 합격합니다. 또 그러면 81등 하는 사람 밀려나요. 자, 그래서 최종 합격자 필기 합격선이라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최종 합격자 합격선이라는 거 없고, 필기 시험 보면 딱 이거는 점수화 돼서 나오기 때문에 점수가 나온다. 자, 여기서 주의할 게 있죠. 지금 잘 보세요. 81명을 선발하는데 124명을 선발해 놨어요.
124등의 점수가 88점이에요. 자, 그럼 81등의 점수를 다시 알 수 있을까요? 모릅니다. 자, 몇 명을 올라가야 돼요? 거의 40명을 올라가야 되죠. 40등을 위로 더 올라가야 내가 합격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아까 변수는 있어요. 우수, 보통, 미흡 세 가지 면접에서 우수, 보통, 미흡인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우수 많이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거의. 예, 안 나온다고 보면 돼요. 자, 우수란 건 뭐예요? 내가 엄청나게 면접을 잘 봐서, 잘 본다는 의미가 뭔지 모르겠어요. 우수, 면접이란 게. 정말 마음에 쏙 들게 <laughs> 얘기를 해갖고 그 이제 시험 채점하시는 분들이 어유, 얘가 공무원이 안 되면 누가 공무원이 돼? 그래서 둘 다 만점을 주는 거예요, 일종의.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죠. 하나라도 뭐 보통을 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수는 거의 없다, 솔직히 말씀. 그래서 내가 등수가 좀 밀렸는데 우수를 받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조금 뒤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대부분은 보통을 받습니다. 대부분은 보통을 받아요. 예. 일부 극소수가 미흡을 받아요. 일부 극소. 정말로 얘는 공무원에서는 안 되는 사람이다 하는 사람은 미흡을 줍니다. 그래서 미흡이 뭐 많을까 걱정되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사실은. 네, 특히 지방 공무원 시험에서는 미흡은 거의 없습니다, 사실상. 그런데 사람들이 얘기해요. 면접에서 탈락했다고 자꾸 얘기해요. 면접에서. 면접에 탈락한 게 아니고요. 최종 합격에서 탈락하는 겁니다. 왜? 필기는 이렇게 많이 뽑았잖아요. 그 다음 면접 봤잖아요. 떨어졌잖아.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이게 면접에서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면접에 떨어진 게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원래 점수가 81등이 안 됐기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81등이 안 됐기 때문에. 82등, 83등, 84등, 88 이렇게 요 안에 한 40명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원래 필기에서 안 뽑아야 되는데 더 많이 뽑은 다음에 최종 합격에서 커트하는 겁니다. 그런 이유가 또 뭐야? 아까 얘기했지만 면접에서 정말 안 되는 사람들도 해야 되고, 근데 성적이 좀 미진하지만 아, 정말 이 사람은 공무원 해야 될 사람이다. 그러면 합격시켜서 공무원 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그런데 이게 면접관들이 다 사람이잖아요. 사람이다 보니까 우수 주기 힘들고 미흡 줘서 남의 인생 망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1등을 미흡을 줘서 떨어뜨린다. 그런 일은 거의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적당히 주는 게 보통입니다. 적당히 주는 게 보통이에요. 물론 그 기준이 있어요. 어떨 때 미흡을 받고 어떨 때 우수를 받는다. 여기 면접시험, 여기 지금 필기 합격자 발표에 보면 면접시험 시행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거든요. 거기 보면 우수는 뭐다, 보통은 뭐다, 미흡은 뭐다인데 딱 보시면 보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은. 자, 그런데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보통 받을 거면 면접 준비 안 해도 되겠네요. 그래. 특히 어떤 분들이 그럴까요? 자기 점수가 대충 보니까 여기서보다 88점보다 훨씬 높아. 한 95점이야. 내가 20, 30등 하는 것 같아 보니까. 20, 30등 정도 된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공부 안 해도 뭐 이거 연습 안 해도 훈련, 주로 이제 면접은 연습과 훈련입니다. 연습과 훈련. 공부가 아니고요. 연습과 훈련인데 그걸 안 하고 그냥 가서 물어보는데 뭐죠? 이렇게 어버버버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이제 면접에서 가장 실수하는 거는 말투입니다. 말투. 제가 이렇게 방송할 때 말투랑 그냥 얘기할 때 말투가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런 거야. 근데 자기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버릇이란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그런 걸로 통과되기를 원한다. 그건 안 돼. 어쨌든 그런 거를 그래서 연습과 훈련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나는 뭐 어차피 점수 높으니까 합격할 거야 하고 가서 미흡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미흡 받으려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뭐 예전에는 이제 슬리퍼 신고 가면 미흡 받는다 뭐 이런 얘기 있어요. 다 이제 정장 입고 오는데 본인만 슬리퍼에 뭐 티셔츠 입고 간다. 뭐 나시 티를 <laughs> 나시라 그러나요? 민소매 티를 입고 가서 물어보면 왜요? 왜요? 이렇게 따진다 거꾸로. 자, 그리고 감독관하고 싸우는 분이 있습니다. 감독이 면접관하고 싸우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주장이 더 맞다고 막 싸워요. 싸울 필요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본인의 주장을 그게 맞다 틀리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막 싸워요. 그리고 뭐 고발한다 그러고. 그러니까 당연히 미흡을 줄 수밖에 없죠. 자, 그런 분들이 이제 미흡이고. 자, 그러면 어떻게 내가 83등, 84등, 85등이야 어떻게? 사실상 좀 가까운 쪽에 계신 분들, 그러니까 등수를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점수로 대충 올라가 보는 거예요. 88점인데 내가 90점 정도 돼. 그러면 내가 등수가 지금 124등은 아닐 거 아니에요. 훨씬 더 위쪽에 있을 거야. 그리고 요 124등 앞에 123, 122, 121 막 요런 분들이 거의 비슷비슷한 점수예요. 전부 다. 예, 위쪽이 없지. 위쪽이 없고 아래쪽에 좀 많이 몰려있는, 예, 그런 형태로 돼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점수가 뭐 2점만 높아도 뭐 20등이 올라가거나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다? 일단 필기 합격선은 필기 합격자 더 많이 뽑은 사람의 최저 점수기 때문에 필기 합격했다, 나는 이제 통과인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된다? 면접 준비를 해야 된다. 면접 준비하는 하라고 지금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내가 점수가 월등히 높아 당연히 합격할 거야 하시는 분이 나중에 최종 합격 탈락하고서는 면접에서 탈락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이제 면접 탈락한 사람이 맞아요. 근데 예, 미흡 받아서 탈락한 사람이야. 그러나 대부분은 어떻다? 면접에서 탈락하는 게 아니고 뭐라? 예, 최종 합격에서 탈락한 거야. 필기 점수가 낮기 때문에 탈락한 겁니다. 필기는 합격했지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등수로 필기 점수가 낮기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나는 면접에서 탈락했어 이러고 자꾸 다니니까 아, 면접에서 탈락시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장황하게 설명한 게 다 뭐다? 면접에서 미흡을 받는 거는 거의 없을 수도 있는 일이다. 없진 않다는 얘기예요. 예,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그 다음에 일부 지역에서 미흡을 자꾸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것도 있어요. 우수랑 미흡을 받으면요. 우수랑 미흡을 받으면 원래 한 번 더 합니다. 한 번 더 면접을 실시해요. 그러니까 진짜 얘가 우수를 받을 정도야? 이렇게 다시 다른 사람들이 검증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지만 우수를 안 준다는 거예요. 근데 미흡은 주면 다시 해서 구제는 해줍니다. 구제가 돼요, 보통은 다.
근데 이제 일부 지자체에서는 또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면접 점수를 끝나고 알려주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뭘 받았는지 몰라요. 근데 다 생각하기는 보통 받은 거예요. 보통 받고 내가 등수가 밀려서 떨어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데 자꾸 면접에서 탈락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면접에서 막 탈락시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요. 자, 그러니까 그런 용어를 자꾸 잘못 써서 그런 거고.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가 1배수라 그러죠. 81등이면 81명 뽑으면 81등 밖에 있는 1배수 밖에 있는 분들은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없어요. 필기시험 점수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럼 포기해요. 82등, 83등, 84등, 84등, 뭐 100등 다 포기해요. 에라 면접 보러 가지 말아야 되겠다. 망했다. 네, 그렇게 보는 게 시험이 아니죠, 우리가. 시험 뭐예요? 내가 시험은 잘 볼 거라고 생각하고 시험을 보지 나는 떨어질 거야 라고 시험 보시는 분들이 다 떨어졌죠. 그러니까 당연히 붙을 거라고 생각하고 면접의 연습 훈련. 면접은 연습 훈련입니다. 발표하는 연습, 훈련. 아까 얘기했던 말투, 그다음에 본인의 습관, 그거를 다른 사람들이 봐줘야 돼요. 본인이 그냥 하면 안 돼. 근데 이제 본인이 하는 방법이 있죠. 이렇게 녹화를 하거나 영상을 찍어서 자기가 보는 거예요. 뭔 짓을 하고 있는지, 자기 얼굴이 뭔 짓을 하고 있는지 보는 겁니다. 그래서 태도를 보고 발표하는 자세, 태도도 봐요. 그런 것들을 훈련을 통해서, 훈련과 연습을 통해서 가서 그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수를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거꾸로 81등 안에 지금 81등 앞에 있던 사람들이 미흡을 받아 떨어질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네, 하고 희망을 갖고, 어차피 다음 시험은 내년이잖아요. 그러니까 면접에 올인하는 겁니다. 올인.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마지막 시험인데 어떻게 해. 또 다른 방안이 없잖아. 에라 모르겠다. 난 내년 시험 준비하겠다 하시면 준비하면 돼요. 그럼 다른 사람에게 기회가 가는 거죠. 그래서 면접을 안 보러 가겠다. 난 등수가 너무 낮아. 안 보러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매년 그런 일도 있어요. 어떤 일도 있냐면 나중에는 합격을 다 했어. 근데 국가직도 합격을 한 거야. 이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러면 차순위자를 끌어올려요. 그러니까 81명을 뽑아놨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높은 점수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81등까지 높은 점수를 받은 사람들이 실력자들이라 알고 봤더니 뭐 국가직도 한 20명이 합격돼 있더라. 근데 국가직 합격하고 여기서 합격자에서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60명밖에 안 남잖아요. 20명 끌어올리잖아요. 끌어올리는 거야. 그럼 내가 100등인데도 합격할 수 있는 거예요, 또. 그래서 면접은 반드시 철저히 준비하고 가서 보는 겁니다. 미리 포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런 행운이 생기냐 안 생기냐, 생깁니다. 거꾸로 국가직도 그렇게 돼요. 지방직으로 가겠다고 그러선 가버려요. 지금 아직 발표가 안 났잖아요, 최종이. 그러니까 지금은 막 등록하고 뭐 하고 해요. 부처 배치 받고 뭐 다 하는데 나중에 전 지방직 갈래요 그러고 포기합니다. 그러면 밑에 차순위자가 또 올라와요. 그래서 나중에 저 떨어진 줄 알았는데 합격했어요. 이런 분들 생깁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도 또 지방직에 합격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또 지방직 인원이 빠져나가요.
아, 놀랍죠. 이렇게 막 서로 빠지고 넣고 막 이러면서 차순위자들을 끌어올립니다. 6개월 이내에 끌어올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희망이 있는데도 미리 포기하고 안 한다. 그럼 연습은 어떻게, 훈련은 어떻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책도 있어요. 면접에 관련된 책도 있고. 근데 면접이란 게 사실 따져보자면 지식을 물어보는 건 아닙니다. 예, 지식을 거기서 물어봐서 그 면접관들이 뭐라 알아, 자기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게 맞다고 자기들이 또 어떻게 알아? 객관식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본인의 생각을 조리 있게 잘 얘기하면 되는데 말 잘 못하시는 분도 있고, 그 사람 앞에서 말 떨리잖아요. 예, 저도 만약 면접 보러 가면 떨 거예요. 이렇게 맨날 얘기하지만. 그리고 생각이 빨리 정리가 안 되고. 자, 그런 것들을 미리 연습해서 그 뭐 예상 질문 뭐 이런 거 있습니다. 그런 걸로 그냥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 문제가 그게 나올 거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연습을 하면 그걸로 나중에 대응이 되는 거죠. 아, 이 사람은, 그리고 면접관들이 보면 아, 이 친구는 그래도 준비를 해갖고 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태도를 보는 거죠. 근데 이 사람 뭐 전혀 준비가 안 돼서 왔네. 그 면접이 뭐 장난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둘 다 뭐 두 명이나 세 명이거든요. 면접관이. 둘 다 미흡을 줄 수도 있다. 자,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나는데 합격선 보고 포기해요 하시는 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된다. 아까도 여러 가지 경우가 있다. 우수를 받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그 연습 훈련은 우수를 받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보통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특히 이 등수 안에 들어있는 분들 뭐 대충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자기 1배수 안쪽이라고 나는 뭐 아무렇게나 해도 되겠지 라고 하면 미흡받고 떨어져요. 정말 슬픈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반드시 모든 공부는 필기시험도 마찬가지지만 필기시험은 만점을 받겠다고 해서 시험 봐서 여러분들이 80점, 83점, 뭐 90점 이렇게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떤 분들은 나는 80점만 받아야 되겠다. 이거 80점이라고 나오니까 뭐 81점, 그러니까 80점 받아야겠다. 거제시 내년 이제 준비하시면 아우 81점이 합격했으니까 80점 받는다. 안 되죠. 45, 40, 36명 뽑는데 45명 뽑았어요. 9명을 더 뽑았단 말이에요. 그럼 81점은 돼요? 안 되지. 훨씬 더 높아야지. 그러니까 애초부터 목표가 잘못됐기 때문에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 마찬가지로 면접도 목표가 그냥 보통 받겠습니다 하면 미흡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항상 더 높은 단계를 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그래도 보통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 상황에 처해 있으신 분들은, 특히 1배수 밖에 계신 분들은 무조건 우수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그런 행운들이 올 수도 있고, 그렇죠? 앞쪽에서 탈락할 수도 있고, 그 사람이 불행이죠. 그 사람들한테는 불행이지만 자기한테 행운이 되는 거. 그 다음에 국가직 가거나 또 다시 지방직에서 빠져나가거나, 그렇게 해서 합격할 수도 있다 하는 거를 생각하시고, 이제 남은 시험이 없기 때문에 올인해서 면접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